자, 곽규택 의원 진행해 주세요. 박 의원.
우리 강호필 사령관님 방금 말씀하신 내용 들어보니까 그래도 참 우리 군에 대한 신뢰가 깊게 갑니다. 반면에 이 자리에 있는 국회의원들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시면 참 정말 부끄럽습니다, 제가. 예. 우리 군에서 지난 비상계엄 사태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다시 국민의 신뢰를 되찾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오늘이 아마 우리 국조특위 청문회 중에서 군 관계자들이 나오시는 마지막 날인 것 같은데, 제가 첫날 기관보고할 때 무심코 조사나 수사를 받고 있는 분들 손들어 보라 하니까 대부분 다 드셔가지고 저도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. 얼마나 군 근무하시는데 지장이 많으시겠습니까? 이 사태가 빨리 극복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우리 저 707 특수임무단의 이성운 작전관님 나와 계시나요? 네, 저쪽으로 좀 나와주세요.
네.
예. 우리 707 특수임무단은 대테러 작전 또 전시 특수작전 수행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최정예 부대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이번 사태로 인해서 우리 군의 사기가 많이 떨어졌고 특히 707 특임단 같은 경우에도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잘 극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저 작전관님도 그 12월 3일 밤에 국회의 현장에 계셨습니까?
의원님께 말씀드리기 전에 상급부대에 제가 먼저 얘기를 했는데 증인 출석을 하라 그래서 제가 지금 출석을 했는데 그 비상계엄 12월 4일 비상계엄 당일에 저는 전국 철도노조 파업에 지원가에 있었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이번 12.3 비상계엄과는 제가 참 하지 않았습니다.
예, 예. 아, 그래서 지금 원래는 최근에 지금 우리 저 곽종근 사령관하고 김영태 단장하고 각종 법정이나 국회에서 서로 말이 막 틀려지고 바뀌고 서로 틀린 이야기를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?
예, 보도로 봐서 알고 있습니다.
예. 그래서 원래는 오늘 사령관하고 그 특임 단장하고를 여기 나오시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은데 민주당에서 그 증인으로 채택을 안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707 특수임무단 중에서 나오신 분한테 물어보려고 하니까 작전관님도 현장에 안 계셨네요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예. 방금 그 우리 의원님들이 질의하시는 것 중에 그 케이블타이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그 품목이 현장에 출동할 때 기본 휴대 품목입니까?
예, 케이블 타이에는 종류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현재 아까 의원님께서 갖고 나오셨던 그 케이블 타이하고 일자로 돼 있는 대형 재생 케이블 타이라고 두 가지를 휴대하는데 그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휴대는 다르게 휴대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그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는 작전 수행할 때 다 휴대를 하게 돼 있습니까?
네, 기본적으로 휴대하게 돼 있습니다.
그 두 가지는 어떤 용도로 원래 작전 때 쓰려고 휴대를 합니까?
지금 오늘 보셨던 거는 포박용이 맞습니다.
예.
예, 테러범에 대해서 만약에 발생을 했을 때 작전을 하면서 이제 테러범 포박을 하는 게 맞고, 대형 재생 케이블 타이는 그거는 이제 좀 용도에 따라 틀린데 특수작전을 할 때 갑자기 무슨 우발 상황이 생기거나 무엇을 고정하거나 할 때 사용하는 그런 케이블 타이가 되겠습니다.
그럼 재생용 케이블 타이로는 문 같은 것도 잠그고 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까?
네, 필요에 의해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그 두 가지 케이블 타이의 용도가 서로 간에 혼동돼 가지고 사용될 수는 있겠네요. 말을 하는 과정에서 특임 단장이랑. 예.
그 부분은 제가 뭐 그쪽에 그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좀 제한된 것 같습니다.
예. 방금 그 우리 박선호 의원 어디 가셨어? 그 뒤에 서 있던 보좌관 보셨죠?
네, 봤습니다.
그 위에 그 이렇게 조끼 같은 거 입고 있는 거. 이게 군에서 사용하는 거랑 같은 품목입니까?
네. 그 종류가 좀 많아서 제가 정확히 보지 못했는데 다른 것도 있고 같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그래요. 예, 들어가시죠. 예, 잠시만 마치겠습니다.
네. 아, 그래요? 예, 알겠습니다.